납작한 부분을 걸친 다음에 볼트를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통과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터프한공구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하우스를 지으려고 나와봤는데, 이렇게 큰 하우스는 제가 짓지는 못하고 정말 간편하게 조립식으로 된 하우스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직접 혼자 어떻게 설치하는지 설치 방법까지 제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작은 하우스 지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철기시대에서 출시한 조립식 비닐하우스인데요. 폭이 3m 되는 큰 제품을 설치를 해볼 겁니다. 2m 되는 소형 폭들은 설치하는 영상들이 있는데 3m 대형 폭은 없는 것 같아서 설치를 해볼 거고, 아마 조립하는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조립할 비닐하우스는 길이가 4m, 폭이 3m, 높이가 2m 이 제품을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하는데, 자, 언박싱을 해야 되니까 테이프를 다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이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택배로 제품을 받으셔도 전혀 손상돼서 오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 열어서 보면은 먼저 보이는 게 비닐 하우스 기둥들, 그리고 부속품들. 안에 보시면 조립을 하실 수 있게 설명서가 자세히 되어 있습니다. 조립하는 설명서를 보시지 않고도 조립을 하실 수 있게 제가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실 거는 제품의 수량을 먼저 파악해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서에는 번호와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각 번호는 부속의 넘버를 의미하는데요. 파이프에 숫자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4번. 자, 이런 식으로 부품들의 전부 넘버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제품을 이렇게 꺼내신 다음에 번호별로 수량 체크를 먼저 하시고 파이프를 순서별로 이렇게 정렬을 하시면 조립하기 굉장히 편해집니다. 자, 이렇게 분류한 것을 자세하게 보면 휘어진 것은 전부 다 1번이라 보시면 되고요. 파이프 앞뒤의 사이즈가 같은 거는 2번, 앞에는 조금 이렇게 오목하게, 뒤에는 완전한 원으로. 자, 보시면 이렇게 파이프에 끼울 수 있게 조금 작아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파이프는 3번, 그리고 2번보다는 짧지만 양옆으로 크기가 같은 4번, 이렇게 양옆으로 보시면 한쪽 면이 좁아서 다른 파이프에 꽂을 수 있게 되어 있는 5번, 그리고 이렇게 갈고리처럼 생겨 있는데 파이프 25mm 이렇게 되어 있으면 6번, 갈고리가 있지만 좀 좁아진 것은 7번, 요 끝에 보시면 눌러져서 볼트 구멍이 나 있는 8번, 8번도 이렇게 다른 파이프에 꽂을 수 있게 사이즈가 줄여진 그런 파이프입니다. 그리고 제일 짧은 9번, 그 다음에는 이렇게 비닐하우스 비닐까지. 자, 먼저 파이프 출입구를 이쪽과 이쪽으로 이렇게 낼 건데 파이프 길이당 1m입니다. 1m. 그래서 6번, 7번, 그리고 3번 두 개 챙긴 다음에 6번, 3번, 7번, 반대편에도 6번, 3번, 7번 이런 식으로 두고 양쪽 벽면에 4m입니다. 총 4개, 2번을 제일 앞에 하나, 3번, 3번, 3번. 자, 그리고 다시 2번 하나, 3번, 3번, 3번. 자, 이런 식으로 먼저 배치를 해 두시고 왼쪽에 있는 6번에는 4번 기둥을 가져다 놓을 거고 우측에는 5번 기둥을 놓을 겁니다. 4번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리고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리고 각 모서리에는 대각선으로 보강대를 할 수 있게 9번 파이프를 넣어 주시는데요. 자, 이렇게 각 모서리마다 9번 파이프를 놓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닥을 세팅할 수 있는 재료를 다 갖다 넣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조립을 이제 간단하게 손으로만 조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을 하실 때는 갈쿠리 모양이 위로 올라가게끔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으로 가볍게 이렇게 조아주시고 이쪽 편도 갈쿠리가 위로 올라오게 이런 식으로 볼트를 체결해 줍니다. 이쪽은 파이프가 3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긴 볼트를 가지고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넣어 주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 모서리 부분이 굉장히 조립하기 어려웠는데 실제로도 조금 어렵습니다. 자, 바깥에 파이프에 볼트를 이렇게 먼저 넣고 납작한 부분을 걸친 다음에 볼트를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통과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트를 살짝 손으로 걸쳐 주시면 나중에 한꺼번에 조아 주시면 그게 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볼트를 먼저 전부 다 체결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전부 다 세팅을 먼저 해보았고요. 지금부터 한 칸씩 적층을 해줄 텐데요. 아까와 같이 또 부속을 먼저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2번, 3번, 3번, 3번 이렇게 해서 4m, 2번, 3번, 4번, 4번. 자, 이렇게 해서 또 4m. 그리고 지금부터 휘어진 1번을 다 하나씩 설치를 해줄 건데요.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한 부분에 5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부터 싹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조립하기 전에 안에 있는 축을 꽂아서 설치를 합니다. 자, 그리고 휘어진 1번 봉을 이곳에 꽂아주시고 긴 볼트를 이용해서 설치를 해 줄 겁니다. 그리고 이곳에도 1번 봉을 이렇게 꽂아서 볼트를 채우기 전에 8번 대각선으로 지지해주는 지지대를 꽂아주시고 볼트를 가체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9번, 8번 연결을 고정이 되게끔 볼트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를 하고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이어진 1번 봉을 꽂아 주신 다음에 긴 볼트, 자, 다음도. 자, 그리고 이렇게 끝나는 모서리 부분에는 8번 대각선 파이프를 연결해 주시고 한꺼번에 이렇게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조립을 하다 보면 헷갈리기 때문에 부품을 전부 옆에 놓아 두신 상태에서 조립을 하시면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9번, 8번. 자, 이렇게 한쪽 면을 가체결을 끝냈기 때문에 반대편 가체결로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는 점점 올리면서 체결을 강하게 해줄 건데요. 자, 먼저 그러면 지붕은 이렇게 휘어진 파이프가 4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휘어진 파이프 4개를 전부 설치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가조립으로 하우스의 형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철기시대 조립식 비닐하우스는 아치형의 기둥이 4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조인트가 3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한 하중을 버틸 수 있게 보강대가 1개가 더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추가적으로 보강대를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조립하기 굉장히 편하게 볼트를 전부 다 꽂아 줄 겁니다. 만약에 꽂으시다가 잘 안 들어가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조정을 조금 하셔서 넣어주면 잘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만 흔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트를 먼저 체결을 해 주셨으면 처음부터 쫙 연결을 해 주도록 할게요. 지금부터는 너트만 가지고 다니면서 가체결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둥 하나를 먼저 설치를 했고요. 가운데 기둥도 설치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조립이 끝났으니까 지금부터 볼트와 너트를 체결을 해줄 건데요. 체결을 해주고 나서 여기 차를 주차를 한다고 하셔서 땅을 조금 판 다음에 파이프를 땅 속으로 심을 겁니다. 자, 이렇게 육각 렌치가 들어가는 볼트와 10mm 너트 이 두 개를 강하게 조아 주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풀림 방지 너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진동이나 바람에 의해서 잘 풀리지 않습니다. 구성품에 렌치와 스패너가 들어 있습니다. 이 두 개로 작업을 하면 오늘 안에 끝내지 못할 것 같아서 저희는 임팩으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임팩으로 사용을 해서 조으시게 되면 너무 강하게 조아서 파이프가 찌그러지게 됩니다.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부하가 차면 멈춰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빠르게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림 방지 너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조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조았고 튼튼하게 굉장히 구조적으로 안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두리 부분을 파서 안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이렇게 아랫부분 뼈대를 땅에 매립을 하기 위해서 적당히 파주고 있는데요. 비닐하우스 설치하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땅 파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너무 얕기 때문에 조금 더 깊게 판 다음에 매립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 삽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매립을 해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립을 하고 나서 디귿자형 고정핀을 박아 줄 건데요. 구성품에 보시면 이렇게 4개 밖에 없지만 추가로 각 마디마다 하나씩 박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닐을 설치해 주기 전에 이런 캡들이 있는데 파이프 끝에 이렇게 마감을 할 수가 있고, 이 작은 캡은 볼트가 튀어나온 부분을 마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재료입니다. 하우스 전체에 캡으로 마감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감 캡으로 걸리지 않게 전부 다 감싸 주었습니다. 자, 이제 비닐을 펴서 설치를 할 건데요. 그 전에 부직포를 위에 먼저 깔아서 들어온 햇빛을 좀 줄이려고 합니다. 저희 철기시대에서 나오는 부직포 덮개 색깔이 있는 것으로 제가 설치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부직포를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차가 주차가 되는 거는 확인을 했고요. 자, 비닐을 이제부터 씌워 볼 건데 뒤에부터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부터 조금씩 올려서, 자, 그럼 지금부터 비닐을 고정할 건데 이렇게 하우스 파카로 꽂아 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테두리에 둘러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SUV가 주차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비닐하우스를 설치해 봤는데요. 나오려고 하니까 SUV 같은 경우에는 층고가 너무 높아서 나올 때 비닐에 걸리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쪽에 있는 비닐은 지금 철거한 상태고요. 차고지로 쓰기 위해서는 차고가 낮은 승용차 같은 차들은 추천을 드리지만 SUV는 사용하시기에 곤란한 점이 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마무리는 해야 되니까 다 덮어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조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철기시대 조립식 비닐하우스의 특징이라면 이렇게 양 사이드에 창문이 있습니다. 방충망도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해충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지 못하고, 그리고 창문 옆에 보시면 지퍼가 있는데 지퍼를 양면으로 올려서 개방감 있게 환기가 정말 잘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성품 중에는 이렇게 노끈이 들어 있는데요. 사이드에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에 줄을 거셔서 이런 무거운 돌이나 땅에 앵커를 박아서 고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람이 불거나 해도 지지력을 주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하게 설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철기시대에서 출시한 폭이 3m가 되는 대형 사이즈의 조립식 비닐하우스를 한번 조립을 해보았습니다. 혼자 조립하기 버거운 면도 있었지만 혼자 조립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 이렇게 매립을 했을 경우에 정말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조립을 할 때 제일 힘든 거는 땅 파는 거 말고 말고는 따로 없었습니다. 저처럼 볼트로 가조립을 하고 나서 조으셔도 되지만 다른 분들의 영상을 보면 또 다르게 조립하는 방법들이 있으니 제일 좋은 조립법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닐하우스가 필요하실 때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제품, 좋은 제품이 있으면 소개드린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